안녕하세요. 갤럭시 S25 울트라가 출시된 지 벌써 2달이 지났습니다. 많은 분들이 카메라 성능이 정말 기대만큼 좋을까? 궁금해하실 텐데요. 오늘은 출시 후 실제 사용자들의 반응과 함께 S25 울트라의 카메라 성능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갤럭시 S25 울트라의 메인 카메라는 2억 화소 200메가픽셀 센서가 탑재됐습니다. 전작보다 개선된 AI 이미지 처리 기술 덕분에 야간 촬영이 더욱 선명해졌고 실제 촬영 결과물에서도 노이즈 감소와 디테일 향상이 확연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줌 성능도 대폭 개선됐어요. 기존 10배 광학줌을 뛰어넘어 5배 광학줌, AI upscaling을 활용한 20배에서 25배 줌에서도 선명한 결과물을 보여줍니다. 특히 삼성의 새로운 이미지 보정 기술 덕분에 줌을 당겨도 흐려지지 않는 사진을 찍을 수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초광각 카메라도 전작보다 업그레이드 됐어요. 5천만 화소 초광각 렌즈가 적용되면서 더 넓고 깨끗한 사진을 찍을 수 있게 됐고, 특히 AI HDR 기능 덕분에 밝기 차이가 심한 환경에서도 색감과 디테일이 균형 잡힌 결과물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동영상 촬영 성능도 강력해졌습니다. 갤럭시 S25 울트라는 8K 30프레임 촬영 지원과 함께 슈퍼 HDR과 Dual OIS, 손떨림 보정 기술이 적용됐어요. 덕분에 걷거나 뛰면서 촬영해도 흔들림 없는 부드러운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출시 후 2달 실제 사용자들의 반응도 긍정적입니다. 특히 저조도 촬영과 줌 성능이 기대 이상이라는 평가가 많아요. 하지만 일부 사용자들은 소프트웨어 최적화 업데이트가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갤럭시 S25 울트라의 카메라 성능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직접 사용해보신 분들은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갤럭시 S25 울트라 모델의 더 다양한 정보가 궁금하다면 네이버에서 좌표어때를 검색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